네, 먼저 순서부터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담임 선생님의 축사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반장님이 졸업장 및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단체 사진 촬영 예정이 되어 있고요. 네 번째로는 영상 시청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끝까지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바꿈생활 아카데미 원 담임 선생님 백예정 선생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주현 씨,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서 주현 씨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주현 씨와 선생님이 처음 만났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내고 졸업을 축하하는 날이 찾아왔네요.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하고 선생님의 부족한 부분이 주현 씨에게 불편함을 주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주현 씨는 단 한 번도 그런 기색 없이 언제나 환한 미소로 선생님을 따뜻하게 바라봐 줬어요. 그 미소가 선생님에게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정말 고마워요. 바꿈원에서 주현 씨가 모든 활동에 묵묵히 그리고 진심을 다해 열심히 참여했던 멋진 모습들은 선생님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어요. 그렇기에 주현 씨가 새로운 기관에 가서도 지금처럼 멋지고 훌륭하게 잘 해낼 것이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매일 아침 선생님보다 먼저 교실에 도착해 선생님을 밝게 반겨주던 주현 씨의 미소를 이제 볼 수 없다는 생각에 한편으로는 아쉬움과 슬픔이 밀려와요. 하지만 주현 씨의 그 환한 미소가 이제는 또 다른 소중한 공간에서 반짝반짝 빛나며 그곳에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거라는 생각에 선생님은 슬프면서도 행복해요. 주현 씨, 비록 복지관을 졸업하지만 우리 주현 씨는 언제나 영원한 바꿈원의 소중한 존재예요. 새로운 곳에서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기, 목소리는 씩씩하고 크게 내기, 그리고 넘어지지 않게 천천히 조심조심 걷기. 이 모든 거 선생님과 꼭 약속해 줄 수 있죠? 주현 씨 약속해 줄 수 있죠? <laughs> 주현 씨 덕분에 선생님도 매일매일이 너무나 행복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임주현 최고. 바꿈원 백예정 선생님.
네, 우리 담임 선생님께 울지 말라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는 졸업장 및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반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주현 씨도 앞으로 나와주셔서 상장 수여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졸업장 바꿈생활 아카데미원 임주현. 위 사람은 본 복지관 데일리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끊임없는 노력과 긍정적인 자세로 아름다운 성장을 이루었기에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도봉장애인 종합복지관 일 동. 박수 쳐주세요. 네, 그러면은 우리 같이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찰칵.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네, 우리 친구들이 꽃다발을 전달해 줄 거예요. 우리 모두가 앞으로 우리 지연 선생님한테 와서 꽃 받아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 분씩 전달해 주시고 뒤쪽에 서 계시면은 저희가 단체 사-, 사진도 촬영이 바로 진행될 예정이니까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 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 뒤쪽에 서, 서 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전달할 때는 축하해 라는 말과 함께 전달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넘치는 사랑을 주현 씨께서 한 번에 받고 계십니다. 모두 축하한다는 말과 함께 꽃다발 전달을 부탁드립니다. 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음, 음, 음. 주현 씨, 어, 어, 주현 씨 넘치는 사랑 받고 있습니다. 네, 저희 선생님들 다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찍어줄게. 찍어줄게. 갔다 와요. 여기서 찍어? 네. 창현 씨, 어. 하지 마요. 제가 들고 있을까? 어, 네. 이렇게? 음. 아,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어, 두이. 하나, 둘, 셋. 하트. 주현 씨 축하해요. 축하해요. 끝.
자, 모두들 자리에 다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자리에 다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요거 주현 씨. 응. 그래요, 성현 씨. 자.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우리 담임 선생님 백예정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신 영상을 우리가 다 함께 시청해 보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영상은 이도록 마치겠습니다. 모두 주현 씨에게 축하한다고 한마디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해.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오늘 주현 씨의 졸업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나고 나서 위에 또 행사가 있으니까 주현 씨랑 같이 잘 즐기고 주현 씨한테 계속 축하한다고 같이 격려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또 이따가 일 층에서 만나요. 네, 끝!